세 번째 빈 공석을 <laughs> 이게 되게 괜찮은 위스키인 게 이제 검증이 났어, 내가 봤을 때.
그치 그치 그치. 윤학괴. 어.
추워 추워. 안녕하세요, 반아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즈입니다.
저희 사실 <laughs> 최악의 상황입니다. 최악의 상황. 저희 이거 처음 인사 다 하고 뭐 마지막 거의 총평까지 하는 것에까지 다 숨이 또 다 날라갔어. 그 이유 전혀 모르겠습니다.
뭐 이제 장비를 좀 바꿔야 될 때가 온 거죠 뭐.
또 부득이하게 밖에서 좀 추운 데서 촬영하고 있다 보니까 찍고 있던 핸드폰도 갑자기 쭉쭉쭉쭉 나가더니 저희 브라질 핸드폰을 가지고 <laughs> 찍고 이제 처음 경험해보는 리허설이라고 생각하고 서론 다 빼고 바로 저희의 오늘 레벨 백입니다.
방전 방전. 빼!
저희가 이거를 왜 이걸 하려고 했던 이유 먼저 말씀드려요. 버번 삼 대장 사실 마지막 검증 후보라고 저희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이지.
그 마지막인 이유는 저희가 나름 엔트리급들을 다 이제 봤어요. 유명한 것들 다 봤는데 더 이상 뭐 하기에는 한국에 출시된 것 중에 이 정도만 하면 됐다.
응.
이제 거의 십이월 막바지고 요걸로 이제 일단 마무리를 짓자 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쭉 이제 검증을 해왔고, 일 번은 와일드터키 어, 백일로 이제 가고, 두 번째는 일칠구이 스몰 배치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치.
세 번째 빈자리를 누가 차지하느냐의 싸움인데 여러 가지 지금 후보들 중에 지금 레벨을 협찬받아서 먹었던 적은 있어요. 근데 이 레벨 백 프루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레벨 오십 도짜리는 지금 저희가 내돈내산 메타베브 코리아 건 맞지만 메타베브 코리아한테 협찬해달라고 연락도 안 했고 저희가 진짜 마트를 가가지고 직접 가서 샀어.
내돈내산. <laughs>
왜냐? 우리는 이걸 삼 대장 검증 후보니까 그래야 말이 되는 거잖아.
으로.
먹을 만한 삼 대장 후보인가?
아, 그러니까 내 돈 주고 사야 이게 검증이 된 게 또 신빙성이 있는 거야.
레벨 백 프루프짜리를 얼마 주고 샀냐? 마트에서는 오만 원대 파는 거를 저희가 할인받고 뭐 해가지고 사만 원대, 무려 사만 원, 사만 원대, 사, 오만 원대에 오십 프루프짜리 이 정도 퀄리티, 아, 이 정도 이거 먹어봤는데 <laughs> 이제 검증을 해봐야 되는 시간.
사만 원. 사만 원. <laughs> 어.
아, 그래서 소개 먼저.
레벨 백은 천팔백사십구 년에 브랜드 이제 만들어져가지고 티즐웰에서 했, 했는데 헤븐이를 넘어갔다가 어쩌고저쩌고 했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럭스로 증류돼서 지금 증류소는 이제 되게 많이 거쳐와서 넘어왔고, 여기에 이제 특이한 점이 보통은 버번 위스키는 옥수수 함량, 옥수수가 들어가고 호밀이 들어가는데, 근데 이 레벨은 호밀이 아니라 밀, 밀로, 밀로 들어가는 게 되게 특이한,
호밀이 한 십오, 이십 퍼센트 밀. 호밀이 들어갔을 때 버번 특유의 알싸함이 있지만 얘네들은 밀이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러울 수 있다는 예상.
그지, 그 땅은 하지.
왜냐면 그리고 우리 사십 도짜리 먹어봤으니까.
맞아, 맞아.
네, 그리고 네.
부드럽게 부드러웠어. 이천십구 년에 무슨 위스키 어워드, 뭐 샌프란시, 어, 샌프란시스코에서 했던 뭐 대상을 수상했던 반역자야!
아, 상을 받았었다. 내 뜻은 뭔가요? 아니요, 반란군.
반란군!
원래는 레벨 네, 예.
레벨 옐로, 뭐 반란자의 외침, 반란군의 외침, 뭐 반란군의 함성, 뭐 이런 정도로 할 수 있는데, 얘를 빼고 이제 럭스로 넘어오면서 그냥 레벨로 출시가 된 거예요.
어, 어.
구독, 좋아요.
따라합시다.
일단 했고요.
자, 뚜땀 영상 music cue.
I'm so fucking cute, bitch. I'm so fucking cute. Attitude abusive.
아, 아 그래도 향이 좋아.
향이 좋아. 이번에 특유의 향이 막 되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되게 조화롭게 전체적으로 바닐라와 화사함이 잘 섞여서 어, 조화 꽃향처럼 바로 따라서 먹어볼게요.
견과류 뭐 이런 것들이 다 조화롭게. 자, 아, 좋다.
아,
두 번 먹어도 좋네.
좋은 건 좋은 거다, 그지?
좋은 건 좋은 거야.
저희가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둘이 이제는 이제 문의 다니는 <laughs> 시간이 돼버려가지고 첫 소리 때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난리 났어?
그래가지고
아까 쪼는 맛이 없는데 이 쪼는 맛이 있다. 지금 맛이 조금 더 재밌어졌어.
버번치고 굉장히 부드럽다, 부드럽다.
부드럽지.
그리고 백 퍼센트 풀면 오십 도인데 오십 도 치고 마지막에 쫙주는 있다. 어, 타격감이나 약간 알싸함이 이렇게 살짝 좀 감싸주면서 기본적으로 견과류면 견과류, 바닐라면 바, 바닐라, 무슨 아세톤이면 아세톤이라고 버번들은 자기 색깔을 엄청 드러내.
타격감이, 음, 그치.
얘네들은 향처럼 굉장히 잘 어우러져가지고 밸런스가 너무 좋아.
어우러져. 되게 발라서 너무 좋아.
내가 먹었던 버번 중에 밸런스가 거의 최상급인 것 같아.
음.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게 안 들어갔다 그러면은 와일드터키 같은 경우는 첫 맛에 딱 입맛에 딱 와, 탁 해가지고 와, 와일드터키 막 이런 정도인데 얘는 그 후타 뒤, 뒷타격감이 되게 좋아. 막 세게 팍 치는 게 아니라 밸런스 좋은 맛에 마지막에 타격감을 주니까 그게 되게 좋았어.
일단은 서로 평들은 되게 긍정적이네요. 이게 우리가 지금 이게 버번 삼 대장을 뽑는 마지막 검증 후보잖아요. 그 정도가 될지 총평 때.
그럼 가야지.
총평!
레벨 백, 레벨 와일드.
뭐야? <laughs>
<laughs> 와일드 터키는 와일드 터키.
어.
얘는 레벨 와일드. 총평.
레벨 백 버번의 밸런스 정석.
아, 완벽한.
이렇게 일정하게 어, 완벽해 뭐 하나 튀는 게 없는 또 느낌을 처음 받아보는 거야. 뭐 예를 들자면 뭐 올드 포레스터는 무슨 한약방 얘기가 나오질 않나.
음. <laughs>
버번 안에서도 다 별 얘기가 나오잖아.
그치.
근데 얘는 뭐를 하나 또 특징 잡아서 뭘 하나 딱 끄집어내기도 뭐하지만 안 좋은 것도 하나도 잡질 못하겠어. 자, 여기서 그렇지, 밸런스 마스터.
밸런스 마스터. 아, 중요한 시점이죠.
아주 중요한 지금 시점입니다. 어, 버번의 삼 대장 후보로 갈 수도 있고 검증 완료로 갈 수도 있어. 지켜봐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아니면 그냥 요걸로 그냥 삼 대장으로 그냥 때려야 될 것 같습니까?를 위아래로 투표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오, 그랬을까?
<laughs> 와 그랬을까? 나, 나 뭐가 더 필요하냐?
와그라노, 뭐가 더 필요하노?
더 재밌는 컨텐츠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유나꽤.
<laughs> 사실은 너무 좋았다. 검증한 것 중에 최상위급이다.
어.
맞다. 맞는데 뭔가 드라마틱한, 어, 뭔가 드라마틱한 한 일 퍼센트 정도? 사실 뭐 오 퍼센트도 아니야.
어, 어.
한 일 퍼센트 정도가 뭔가 나를 살짝 움직이게 할 만한 감동 포인트가 킥이, 킥이 없었다.
그러니까 킥이 없었어. 킥이 없었어.
너무 밸런스가 정석인데 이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살 거면 조금이라도 고민이 된다면 우리 버팔로 트레이스와 여러 가지 또 막 있잖아.
음. 어.
지금 조금 해보고 싶은 거, 너가 되게 맛있게 생각했던 그런 것들 한 네다섯 가지를 모아놓고 한 결승전을 한번 해보자.
어. 어.
뭐 물론 세 번째 빈 공석을 네?
좋다. 그치, 그치, 그치. 나는 빨리 끝내고 싶었거든. <laughs>
<laughs> 컨텐츠를 하나 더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바람이었습니다.
잘하네, 잘해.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할인받아서 만 원대 산 거야.
사만 원대잖아.
나는 가성비 합격, 맛과 이거 밸런스 다 좋아. 가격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또 진짜 올리고 싶네. <laughs> 깡패인데?
아, 그렇게 해주는 게 더 신빙성이 있을 것 같아.
다시 찍자. 좀 더 합리적인 게 있겠.
어, 어.
내가 좀 걱정되는 건 거기서 변수가 나올까 봐. 니랑 나랑 또 표가 갈리고 뭐 이거 모르리. 이왕 이렇게 된 거 요, 요 놈. 어떻게 보면 엔트리는 저게 더 엔트리긴 한데 두 개가 가격 차가 한 만 원. 근데 색깔이 확연히 차이가 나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색깔 보려고.
어. 거의 두 배 같은 느낌이야 지금 색깔로만 보면.
<laughs>
그래서 요 두 개를 한번 우리 먹어보면서 비교 한번 해볼까요? 아, 되게 와일드터키 홍보하는 것 같네. <laughs> 레벨 찍으면서. 어느 정도 도대체 사십 도와 오십 도의 차이는 어느 정도나? 향에서 달라?
향이 더 달라, 향에서.
아, 어.
<laughs> 말모, 말모.
말모 말모다. 그냥 그러니까 레벨이 향이 좋다. 향이 되게 좋은 편이다.
향이 좋아. 어.
향과 맛이 되게 또 일치하는 버번 중에 하나다.
어.
야, 먹어봐. 아, 나는 아, 미안하다. 레벨 올리자.
<laughs>
<laughs> 나는 솔직히 사십 도가 분명히 훨씬 좀 묽고 그런데 확실히 밸런스가 괜찮고 되게 향기롭고 좋다.
어. 어.
근데 좀 연해, 연하고 막 민, 어, 있어.
연한 건 있어.
있는데 어, 그냥 진한 정도가 떨어지는 거지.
있는데 맛이 떨어지진 않아. 어, 맞아.
야, 레벨 괜찮다.
여기서 농후함이 올라왔어.
어, 그냥 훨씬 한 갑자기 점핑 뭐 이렇게 하는 느낌이야.
응, 응.
와, 이게 되게 괜찮은 위스키인 게 이제 검증이 났어, 내가 봤을 때.
어.
그런데 얘는 예를 들자면 할인 안 받은 걸로, 얘는 사만 원대, 얘는 오만 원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
어.
그거는 약간 와일드터키처럼 약간 좀 깡패 가격이지 않나.
그치. 그렇지.
아니 사십 도짜리도 다시 먹어봤는데 예전에 먹었던 것처럼 밸런스나 향이나 이런 게 되게 좋아가지고 일단은 버번으로서 되게 칭찬할 만한 위스키인데 되게 인지도가 낮아가지고 이건 좀 뭐 추천해볼 만하다 이거는.
그치. 고기랑 하면 뭐.
어, 그래 볼까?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가, 강한 위스키는 아닌데도 나름 괜찮다, 그지?
맛있어, 맛있어. 음. 어.
와프 정도의 타격감은 없지만 나름 잡아주는 게 있네.
어. 이게 페어링이 좋네.
어, 그러면 일단 레벨 백은 합격.
어.
사십 도짜리도 괜찮아. 괜찮습니다. 저것도 진짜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그래, 맞아. 내가 그 얘기하고 싶었어. 약간 타격감이나 이런 거 싫고 약간 부드러운 버번을 느끼고 싶으신 분은 이거 맞아. 어.
맞아 맞아.
부드럽게 버번을 즐기고 싶으면 레벨 요거야. 사십 도.
사십 도 삼대장을 하자면 또 얘도 괜찮은 것 같아 나.
아니, 근데 우리가 미친놈인 게 사십 도도 너무 <laughs> 높은 거야.
<laughs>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냐 우리.
그러니까 사십 도가 막 물 같다느니 뭐 맹숭맹숭하다더니 말도 안 되지.
아.